안녕하세요. 천하사 정대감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가까운 이들의 도움을 많이 받게 된다. 육십 년생 주변에 도울 자들이 많이 나타난다. 칠십이 년생 성공하기 좋은 때이나 너무 서둘지 말 것. 팔십사 년생 여행은 가까운 곳보다 먼 거리의 여행이 유리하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체력관리가 필요한 시기다. 육십일 년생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계획을 다시 설계하는 것이 좋겠다. 칠십삼 년생 바라지만 말고 실천에 들어가라. 팔십오 년생 개업이나 전업은 좋지 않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욕심부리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육십이 년생 남에게 기대려 하지 말아라. 칠십사 년생 다투었다면 빠르게 화해하라. 팔십육 년생 다툼수가 있으니 조심해라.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는 것이 좋다. 육십삼 년생 무리하게 일을 확장하는 것은 금물이다. 칠십오 년생 육체보다 정신적인 건강을 더욱 생각해야 할 시기이다. 팔십칠 년생 복잡한 일로 마음이 불편하니 안정을 취해라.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벌리고 있는 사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육십사 년생 기원했던 소원도 풀리지 않으니 길이 보이지 않는다. 칠십육 년생 일들이 제대로 손에 잡히지 않고 만사가 꽉 막혀 있다. 팔십팔 년생 이상형의 상대를 찾아 나서지만 만나기가 쉽지 않다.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어려운 시기는 무사히 잘 넘겼으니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라. 육십오 년생 작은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더욱 큰 일에 몰두하라. 칠십칠 년생 여행을 하게 되면 고생을 할 수도 있다. 팔십구 년생 취직을 하려는 귀하는 원하는 곳에 취직을 하게 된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풀리지 않던 일도 풀리는 좋은 시기이다. 육십육 년생 주위 사람의 신의를 저버리면 큰 해를 당하는 운이다. 칠십팔 년생 경솔한 태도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없다. 구십 년생 신의를 두텁게 하며 기다려야 한다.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심기를 안정시키고 기다리는 것이 상책이라 한다. 육십칠 년생 역경을 물리치기는 하나 결실이 부족하다. 칠십구 년생 귀하의 능력을 십 분 발휘해볼 시기가 온 것 같다. 구십일 년생 노력한 만큼의 결실이 맺어지겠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사방 어디를 가도 이익이 있으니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라. 육십팔 년생 금전상으로 약간의 손실이 있겠으나 걱정할 정도는 아니다. 팔십 년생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이루리라. 구십이 년생 밖으로 나간다면 좋은 친구를 만나리라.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길한 날이니 무엇을 해도 이루겠다. 육십구 년생 직원들에게 너무 야박하게 하면 손해를 보니 주의하라. 팔십일 년생 짝을 찾으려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하다. 구십삼 년생 구설수에 오를 수 있으니 조심하라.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힘겨운 일들을 잘 극복해라. 칠십 년생 귀하를 너무 잘해주는 이들을 주의해라. 팔십이 년생 오늘은 집보다 밖에 나가면 오히려 마음이 편하다. 구십사 년생 이성을 가까이 하지 마라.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점차적으로 원하던 뜻을 이루게 된다. 칠십일 년생 소극적인 자세로는 꿈을 실현하기는 어렵다. 팔십삼 년생 부지런히 뛰어다닌 만큼 이득도 몇 배로 늘어나게 된다. 구십오 년생 친한 사람을 통해 이성을 만나게 된다.